아, 감사합니다. 영화 어느 날에서 강수 역을 연기한 김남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네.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그만하세요. 네. 오늘 일요일에 밖에 날씨도 굉장히 화창한데 이렇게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떻게 저희 영화가 그냥 재밌다 없다로 이야기하기는 좀 애매모호한 영화인 것 같아요. 이게 단순하게 오락 영화로서 보이는 재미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 여러분들한테 절대 선택의 후회가 없는 영화일 거라고 자신합니다. 여러분들 영화 잘 보시고 정말 잘 보시면 또 주변 분들한테도 많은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미소역의 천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벚꽃놀이 안 가시고 저희 영화 봐주시네요. <gasps> 세상에.
언니가 꽃이라서.
감사합니다. <laughs> 저희 영화 막 자극적이거나 그렇게 막 팍 와닿는 영화는 아니어도 제가 생각했을 땐 잔잔한 스민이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참 이런 영화도 좋지라는 감정만 가져가시면 저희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그리고 미세먼지 많으니까 감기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이대로 돌아가면 조금 많이 아쉽겠죠? 그래서 저희 배우분들이 관객분들을 위해 작은 선물을 좀 준비하셨어요. 저희 영화 어느 날의 만년 다이어리와 마스킹 테이프를 좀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. 각자 좌석표 확인해 주시고 배우분들의 좌석 추첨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C열의 10번 할게요. C열의 10번. 제가 갈게요.
저는 I열의 10번이요. 또. 계세요?
보인 거 아니야?
저희 이 관에서 너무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아가지고 마지막으로 객석 앞에서 저희 배우분들도 남기실 수 있게 사진 한 장 배우분들.